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천팔백십오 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열흘만 지나면 완전 이제 했는 일수로, 네, 완전 오 년이에요. 그렇죠? 아, 근데 제가 추스려야 되는데 제가 정신이 없네요. 그렇죠? 명단을 백 일 동안 안 빠지신 분은 없는 거예요? 우리 황윤영 말고? 없어요? 안 계신. 어, 그럼 김미주님하고는 다 백 일 참석하신 거 아니에요? 아, 중간에 어디 가셨을 때 그게 있었나? 백선녀님도 그렇고 손명나님도 다 참석 안 하셨어요? 음, 희한하다. 참석하셨죠, 백선님. 그니까. 근데 왜 이름을 안 올리시는 거예요? <laughs> 너무 꼭대기로 올라갔나 봐요. 다시 찾아봐야 되겠어요. <laughs> 성함을. 네. 어, 이달에 월급 맺고, 네. 좀 시간을 한번 봐야 되겠어요. 무슨 대구에 끝나면 또 식사 시간이 있고, 뭐 막 이게 그게 있어요. 그래서 스케줄을 좀 한번 볼게요. 네. 조만간에 식사를 또 사드려야 되죠. 아이고, 내가. 그쵸. 얼마나 감사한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시작할게요. 이제 백사십사 페이지예요. Give and take. 네, give and take. 백사십사 페이지에 보면 이제 왼쪽에 볼게요. 실패해도 괜찮은 분위기. 실패, 실수, 실수와 실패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실패, 뭐 실수는 또 실수도 할 수 있고요. 꼭 성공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실패를 통해서 경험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경험이 중요해요. 근데 그 실패했을 때 그 주변에서의 분위기를 어떻게 해주느냐. 저희는 실패하면 너무 큰일 나는 줄 알고 잘한 거예요. 근데 의식 공부를 하면서 선생님께서 괜찮다, 괜찮다. 뭐 어제 화냈으면 어때? 지금이 어떠느냐가 좋- 중요한 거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래, 그래. 그렇게 의식이 있잖아요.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실패해도 괜찮은 분위기가 어떤 건지. 실패해도 괜찮아요. 너무 오히려 실패해서, 아, 그래, 괜찮아가 낫지. 너무 완벽해지려고 하는 게 너무 더 힘들어요. 본인이. 완벽하려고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완벽하려고 함으로 해서 잘해요. 뛰어나게. 아, 식사를 사장님이 매일 해주시는데 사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 근데 그냥 반짝방 백 일을 연속 계속, 아, 처음 시작할 때 참석을 안 하셔가지고, 우리 이라님이. 그러니까, 어, 처음 시작할 때 일 일에서 백 일까지 빠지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식사를 샀어요. 그래서 이백 일, 삼백 일까지 했나? 사백 일까지 했나 모르겠네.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 한 세네, 세 번 정도 했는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는 백 일 막 중간에 빠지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안 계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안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오래돼서 식사하는 걸 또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사기로 했었어요. 참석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다고. <laughs> 참석해 주시면 제가 식사를 사드렸어요. 처음에. 그래서 사드리려고. <laughs> 네. 또 나중에 궁금한 건 <laughs> 나중에 또 예, 읽어볼게요. 그래서 실패해도 괜찮은 분위기. 음. 연구에 따르면, 여기는 다 연구 결과가 나온 거라서 되게 재밌죠. 좋아요. 정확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제 볼게요. 연구에 따르면 테이커와 매처도 이 습관을 들이는 것이 그리 어렵지가 않다. 어렵지 않다. 우리가 남의 공보다 자신의 공을 더 잘 알기 때문에 책임 편향이 생긴다는 사실만 기억해도 한결 수월하다. 그러니까 남이 했는 공보다는 내가 했는 공만 기억을 잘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매처나 테이커는 더 그래. 내가 한 것만 기억해. 남이 한 것보다. 그렇죠? 근데 판단할 때 균형을 잡는 열쇠는 남이 어떤 공헌을 하는지 주의를 기울이는 데 있다. 열쇠는 뭐야? 내가 한 거 생각하지 말고 남이 어떻게 했느냐를 기억하는 거죠. 어, 이 사람, 저 사람이 어떻게, 내가가 아니라 저 사람이 어떤 공을 세웠을까? 그것만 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자기가 어떤 기여를 하는지 추정하기 전에, 내가 어떤 거 했는지 전에 나를 빼고 자기, 나, 에고, 나를 빼고 상대의 공로를, 공로를 목록으로 작성해 보기만 해도 좋다. 이거 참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상대방의 공로를 적는 거예요. 남편의 공로, <laughs> 남편의 공로, 뭐 아이들이 잘하는 거, 내 주변 파트너, 스폰서, 형제 라인, 공로를 먼저 적어보는 것도 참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음, 타인들 거, 내, 내가 잘한 거 말고 타인들이 잘한 거, 공로를 먼저 공로예요. 작성해보고 직장인의 경우 자신이 상사에게 얼마나 도움을 받았는지 생각하기 전에 자신이 그들을 위해서 얼마나 공헌했는지 먼저 생각할 때, 그쵸? 도움을 받았는지보다 내가 그 사람들한테 저 사람 나한테 얼마나 도움을 줬지? 왜 도움을 안 주지가 아니라 내가 그들에게 얼만큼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을 했는지 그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어떤 공헌을 했지? 내가 저 사람들에게 그것부터 생각을 해라. 자신의 공헌을 십칠 퍼센트 이하에서 삼십삼 퍼센트 이상으로 두 배 더 높게 추산한다고 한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세 명에서 여섯 명으로 구성된 팀원에게 자신이 전체 업무량의 몇 퍼센트를 해내는지 물어보았다. 그들의 대답을 모두 더하자 백사십 퍼센트가 넘었다. 이번에는 같은 질문을 하기 전에 먼저 팀원 각각의 공헌도를 물어본 다음 각자 자신의 공헌도라고 말할 것을 더하자. 총합이 백이십삼 퍼센트로 떨어졌다. 어, 메이어 같은 giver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어떤 기여를 하는지 주의 깊게 살펴본다. 메이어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어, 심리학자 마이클 맥콜은 설문지를 작성하게 해서 사람들이 giver인지 taker인지 평가한 다음 두 사람씩 짝을 지어 사막에서 살아남기 위해 꼭 필요한 물건을 고르게 했다. 그리고 그들의 선택과 상관없이 무작위로 팀의 절반에서는 살아남는 데 실패했다고 하고 나머지 절반에게는 무사히 살아남았다고 말했다. 그 결과 taker는 실패는 상대 탓으로, 성공은 자기 공으로 돌렸다. taker 스타일은 성공은 내가 했고 실패는 너 때문에, 너 때문이야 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giver 스타일은, 이럴 때 giver 스타일은 실패의 책임은 자신이 있고, 실패의 책임은 나한테 있고, 성공의 공로는 상대한테 있다는 거죠. 성공했으면 상대가, 상대, 상대 때문이고, 실패한 거는 내가 무슨 원인이지라고 찾는다라는 거죠. giver 스타일은. 그래서 여기서 giver의 행동이 바로 메이어의 작업 방식이다. 그는 일이 잘못되었을 때도 믿기 힘들 정도로 자신에게 엄격하고 일이 잘 풀리면 즉시 다른 사람에게 축하를 전했다. 팀 롱은 자신이 작품이 시원치 않으면 메이어가 몸이 상할 정도로 괴로워했다고 말한다. 메이어는 농담 하나하나가 사람들을 웃게 하고 때론 생각하게 하기를 원했다. 그는 자신에게든 남에게든 똑같은 잣대를 들이댔지만 남들의 실수에는 훨씬 더 관대했다. 그러니까 나한테는 꼼꼼하게 하지만 타인들 있잖아요. 남들이 실수했을 때는 좀 관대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바꿔서 하잖아요. 남이 실수하면 그냥 못 봐줘, 그냥. 그쵸? <laughs> 내가 실수하는 건 덮어버려. <laughs> 모른 척 해버려. 그래서 이게 거꾸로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 탓하는 것보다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팀이 있잖아요. 팀이 있는데도 여기서 내가 공헌할 수 있는 게 무엇이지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마 어, 본인이 잘 돼요. 그래서 본인이 잘 되거든요. 공헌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라고 했을 때는. 그래서 내가 잘 될 수 있고, 그럼 내가 잘 되면 타인들도 잘 되는데, 그룹이 잘 돼요. 그룹이 잘 되는 거는 나만 잘 되는 건 내가 안 돼요. 나만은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볼게요. 신인 시절의 메이어는 이것은 뉴스가 아닙니다 라는 프로그램에서 육 주 만에 해고당했다. 그로부터 이십 년 후 그는 자신을 해고한 상사와 우연히 마주쳤다. 그녀는 그를 해고한 것은 명백한 실수였다고 사과하며 메이어가 화를 낼까봐 잔뜩 긴장했다. 메이어는 기분 좋게 웃으며 그 일화를 들려주었다. 그녀를 다시 만난 건 정말 재미있는 일이었습니다. 나는 괜찮아요. 우리, 지금 우리를 보세, 보세요. 어, 앙금은 남아있지 않아요. 라고 말했다. 할리우드에서는 적의 얼굴을 쓰레기 더미에 처박는 걸 즐기는 사람들도 있지요. 적의 얼굴이 쓰레기 더미에 처박히는 거, 그걸 즐기는 사람들도 있대요. 그건 정말 공허한 짓이죠. 공허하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우리를 해치려고 드는 건 끔찍한 일입니다. 적의 얼굴에 쓰레기 더미에 처박혔으면 하면 내 얼굴이 쓰레기 더미에 처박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오다가도 막 플랜카드 뭐라고 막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래가 뭐 나라가 어쩌죠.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또 무슨 무슨 공화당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이고 저 양반도 큰 인물 되긴 글렀네. <laughs> 그러면서 제가 자기가 한 문구가 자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하세요라기보다는 네, 감사합니다. 오늘 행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심하세요보다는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가 좋은 거죠. 조심하세요라고 하면 위험이 밑에 깔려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잘 됐으면 하는 표현이지만 어떤 표현을 하느냐가 다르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조심하세요보다 즐겁게, 그렇죠? 안전하게. 이게 더 긍정적인 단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내가 나에게 쓰는 단어라는 거죠. 그래서 음, 또 볼게요. 심슨 가족 원고를 수정할 때도 메이어는 자신보다 남에게 더 관대하게 대해. 자신보다 남한테 관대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다른 작가들에게 최고의 아이디어를 이끌어냈다.
나는 모든 사람이 자신이 무언가 기여할 수 있다고 느끼도록 만들고 싶었습니다. 특히 여러 번, 자주 여러 번 실패해도 개의치 않을 만큼 부드러운 분위기를 만들려고 노력했지요. 부드러운 분위기를 만들려고 노력했대요. 자주 어, 기여한다고 느끼도록, 그냥 무언가 기여한다고 느끼도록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두려움이 많으면 기여한다고 느끼기는커녕 싸늘하게, 쟨 뭐야? 왜 늦게 왔어? 쟨 뭐야? 왜 쟤가 튀는 거야? 막 이러고들 있다는 거죠. 안 좋은 에너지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저희 그룹이 어, 그런 데서 굉장히, 네, 안녕하세요. <laughs> 토고납심님. 네, 어, 에너지가 정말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서로, 어, 잘하고 있는 거를, 네, 그냥 축하해주고 응원해줄 수 있는 마음이 돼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안 해도 당신을 응원해 줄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내가 잘 된다고 하는데 그게 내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자꾸 그게 되지 않잖아요. 근데 그런 에너지들이 다 되어 가시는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 그룹의 분위기가 상당히 많이 의식이 상승되어 있는, 예, 협업이 가능한 그런 분위기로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메이어가 동료 작가들에게 주고자 한 것은 응징이나 처벌받는 걱정 없이 위협을 무릅써도 된다는 믿음으로. 그러니까 처벌받을 걱정 없이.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안 돼요. <laughs> 그죠? 처벌받을 걱정, 처벌받는다고 걱정한다고 <laughs> 막 이랬는데. 근데 어쨌든 분위기를 싸하지 않게 처벌받을 일을, 그런 위협을 무릅쓰고라도 된다는 믿음. 그걸 무릅쓰고라도 된다는 믿음. 그렇죠? 그런 믿음으로 일을 심리적. 그냥 괜찮아, 괜찮아 했잖아. 어, 우린 잘 될 거야 라는 거. 잘 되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를. 처음에는 뭘 괜찮아? 선생님 괜찮아 하면 뭘 괜히 꼬시려고 괜찮아야? 뭐 이제 이런 마음이 들죠. 근데 의식이 너무 떨어졌을 땐 그렇게 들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의식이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는 아, 그래, 잘하는구나. 어? 칭찬해주고, 아, 그래, 잘한다, 잘한다. 이제 그걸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그렇게 안 됐던 것들이 점점 이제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심리적인 안정감이라고 한다. 이를 심리적인 안정감으로 믿을 수 있게끔 괜찮다고, 괜찮다고. 그렇죠? 다 잘할 수 있다고. 그 전에 실수가 실패와 지금의 그 경험을 통해서 또 나를 만들 수 있는 부분들이잖아요. 그 경험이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 경험. 경험은 내 거예요. 경험은 어떻게 해서 진짜 대신 돈을 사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참 저도 그걸 이론으로 알면서도 실천을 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엄청 있더라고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 저렇게 하면 쟤 힘들 텐데, 힘들 텐데 해서 제가 이제 힘들게 살아왔던 게 있는 거죠. 엄마가 좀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은데 하는 힘들게 살아온 것 때문에 아이들 힘든 걸 보기 싫어서 제가 대신 해주는 게 있어요. 근데 오히려 대신 해주지 않고 딱 스스로 해야지만 더 잘하잖아요. 이 능력이 뭔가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게 더 좋, 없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님이 재산을 상속을 못 해주는 상황, 하나도 상속을 못 받을 수 있는 상황도 괜찮은 거구나. 내가 일어설 수 있는 계기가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볼게요. 하버드 경영대학 교수 에이미 에드먼슨의 연구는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안전한 환경에서 더 많이 배우고 혁신을 이룬다는 사실을 잘 보여준다. 심리적으로 어떻게 해요? 안전한 환경에서 더 많이 배우고 혁신이 일어나는 거야. 안전한데. 막 들어오면 째려봐요. <laughs> 아니면 내가 혹시나 저 사람들이 뭐 뭐라고 할까 봐 내가 눈치 보면서, 내가 눈치를 보면은 편안하게 해줄 수가 없죠. 내가 불편하니까. 내 자신 자체가 두려움으로 불편함이 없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게 없어져야 타인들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서로 응원하고 독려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그렇죠? 그래서 흔히 기버는 메이어처럼 그러한 환경을 조성한다. 기버는 안전한 환경, 따뜻한 환경, 심리적으로 안전하게 안정감을 갖도록 그 분위기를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신의 아이디어를 아무런 대가도 기대하지 않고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기술자가 혁신을 이루는데 중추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이 더 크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자신의 아이디어를 아무 대가를 기대하지 않고, 근데 우리는 뭐예요? 뭐 하나 아이디어를 내면 그거를 공을 공치사라고 하죠. 공치사 받으려고. 치사뽕이다 그래가지고 공치사예요. <laughs> 치사뽕 해가지고 <laughs> 공치사 받으려고 하는 거. 그죠? 근데 자기 그 아이디어 아무 대가를 기대하지 않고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기술자가 혁신을 이루는데 중추적인 역할을 한, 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런 연구 결과도 있다. 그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정보를 교환함, 교환함으로써, 아무렇지도 않게 정보를 교환함으로써 그것을 안전한 일로 여기는 분위기가 조성되기 때문이다. 안전한 일로 여기는 그런 부스, 분위기가 조성이 된다. 안전하다는 거로. 그래서 돈 페인은 친구 존 프링크와 함께 심슨 가족 작가팀에 합류했을 때 처음에는 뛰어난 전문가들 앞에서 주눅이 들었지만 메이어 덕분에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내놓을 수 있었다고 말한다. 메이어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힘을 주는 사람입니다. 우리를 그의 날개 아래 걷어주었죠. 덕분에 팀에 참여하고 어울리기가 아주 쉬워졌습니다. 쉬웠습니다. 그러니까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힘을 주는 사람이래요. 오, 대단한 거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그래서 우리를 그의 날개 아래 걷어주었다. 너무 대단하죠? 그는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내놓도록 우리를 독려했고 깎아내리는 일은 전혀 없었습니다. 또한 그는 항상 경청하고 우리의 의견을 물어보았죠. 그러니까 좀 일을 못해, 못하는 것 같이 보여. 내 눈에. 내 기준에 못하는 것 같이 보이고 내가 원하는 만큼이 어, 내가 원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원하는 만큼 이루어지지 않으면 벌써 마음에서 좀, 쟤 왜 저래 하는 마음이 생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근데 그게 사라지면 편안해지는데 그 마음조차도 우리는 여기가 공간이 있는 것 같지만 빛, 이렇게 눈을 새 눈처럼 막 이렇게 뜨잖아요. 그 여기 비달개기가 있잖아요. 근데 그 전구 있는 데만 쳐다보고 빛이 밝은 데만 이렇게 봤을 때 눈을 막 조아리면은 막 이렇게 비달개기가 보이는데 그걸 보면 아, 진짜 사실 이 안에 공간이 비달갱이로 이루어져 있구나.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보여요. 그래서 선생님은 막 비달갱이가 비달갱이 속에서 막 폭포같이 막 쏟아져 나오는 거를 그거를 이제 선생님이 어, 경험을 선생님 보고 계신, 경험하시는 게 경험이라는 것보다 그냥 보고 있다고 표현을 하셔야 되나? 비달갱이를 보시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자세히 눈을 막 이렇게 막 해야 비달갱이가 집중해야 보이는 거죠. 비달갱이가. 그런데 내가 보이든 안 보이든 비달갱이는 있다라는 거예요. 빛이 있고 그게 에너지다. 그래서 음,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는 순간 그게 바로 직선으로 <laughs> 가죠. 시간차가 걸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그 사람과 그 사람들의 어떤 그런 능력치가 다 있어요. 그렇죠? 능력치가 있고 어떤 그게 다 다른 거죠. 그 달라서 그냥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칭찬해주는 어떤 그런 게 되어야 되는데 내가 신념에 걸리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요번에 인정과 무시에 대한 부분이 어, 인정하지도 않은 인정을 받았는데 왜 인정에 대한 부분을 붙들고 있었지? 어, 오금이님. 제가 아는 오금이님인가요? 소금버터님. 어, 오금이님.
틱톡도 하시나? 나가셨나? 스쳐 지나가신 분이었나? 그런 것 같은데요. <laughs> 갑자기 아는 이름이 지나가서. <laughs> 네. 그래서 어, 내가 신념 때문에 그렇게 보고 있다는 거. 내가 인정받지 못할까 봐, 무시당할까 봐 하면 저 사람의 행동에 뭔가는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하는 것 같은 행위가 있을 때는 내가 그 사람을 또 인정하지 않고 무시하는 거를 또 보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서로 투사를 뭐 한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해결이 되면 더 오히려 그냥 잘한다 잘한다 칭찬할 수 있는 부분들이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칭찬을 더, 더, 더 많이 할 수 있는 신념을 하나 찾고 더 많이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원고를 수정할 때 초고를 쓴 작가가 마음의 상처를 받거나 말거나, 그렇죠? 무자비하게 손을 대는 작가들도 많다. 작가가 이러나 저러나 상관없이 그냥 손을 막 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근데 그와 반대로 메이어는 다른 사람을 감정적으로 북돋워 주는데 전문가가 되려고 노력했다. 아, 메이어는 감정을 북돋워 주는데 전문가가 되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뭐 선생님께서는 늘 감정을 북돋워 주시는 거를 계속 하시죠. 의식 수업을 들으면. 그래서 뭔가 인정받고 안정감이 있고 이 수업을 들으면 좀 다른 부분들이 그런 게 있어요. 그렇죠? 어디서도 인정해주지 않았던 부분을 따뜻하게 해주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감정을 북돋워 줄 수 있는 거. 근데 내, 내게 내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그렇게 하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신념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래서 자기 원고가 대폭 잘려나가는 걸 보고, 그러니까 이 원고 수정하는데 그걸 보지 않고 작가들 상처를 주지 않고 막 있잖아요. 대폭 잘려나가는 걸 보고 마음 깊이 상처를 받은 작가가 있으면 메이어는 가서 위로를 해주고 마음을 진정시켜 주었다. 아, 제가 연락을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못한 사람이 하나 있어요. <laughs> 오늘 연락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네. 아니, 분명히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왜 이제 관심 받으려고 막 하는 거겠죠. 그런데 관심 받으려고 하는 거에서도 부정적인 요소를 전체가 있는 데서 하면 안 되는 거죠. 긍정적인 거로 막 관심 받으려고 뛰어나는 건 괜찮아요. 그래도 긍정적인 걸 가지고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하면서 하는 거를. 근데 부정적인 거를 가지고 나를 드러내게 하는 모습은 마이너스라는 거죠. 전체를 위해서. 그거는 전체를 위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조금 그게 이제 저는 또 이렇게 자꾸 어, 어째, 어쨌든 참여하는 마음을 좀 가져야 되겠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못했던 거, 막 그런 거 있잖아요. 해야 내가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거에 대한 어떤 그런 참회하는 그런 마음을 이거를 발표를 해. 발표하면 선생님 지나간 거 왜 생각하냐, 놔라 이러실 것 같은 거예요. <laughs> 저도 생각이 올라요. 그래서 아, 놓기 놔라 그 말씀 하시기 전에 아, 내가 떼어 떠오르는 거를 내가 느끼기를 하고 놓아버리고 그래도 안 되면 또 발표하고 그럼 발표하면은 또 선생님이 한마디 하시면 사라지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똑같은 거 알고 있는데 내가 약해 사라지게 하는 게 선생님한테 발표하면서 완전 사라지게 더 강력하게 사라지게 하는 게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선생님이 뭔가 할 때도 이제 딱딱딱딱 이거 우리가 했을 때는 이게 A가 맞아. 근데 B를 생각하지 않고 A만 해서 되는 건 아니고 그거를 그 마음을 상대방들의 마음을 보면서, 그죠? 상처받지 않게 하려고 하시는 선생님께서 여태 십오 년 동안 지켜보면서 십육 년 이제 십육 년 차예요. 지켜보면서 그리고 뭐 매년이 중요하진 않죠. 오래 오랜 시간을 지켜보면서 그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 주지 않게 하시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보고 배운 게 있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언제나 공경에 처한 사람들을 보살폈습니다. 공황 상태에 빠진 사람들을 자주 위로해 주었죠. 그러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다독이고 상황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하는데 능숙해졌습니다. 어떻게 해요? 다독거리고 상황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데 능숙해졌다. 우리가 원하는 게 이렇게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앞에 차 빼라고 전화 오는 것 같은데요. 전화가 오네요. 차 빼라고 바로 앞에 댔더니 도로 깔고 있거든요. 공사해가지고 복잡하더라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네, 한 단락 읽었네요. 내일은 백사십칠 페이지의 인식의 공백. 네, 여기 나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오늘 금요일이에요. 내일 서울에서 수업이 있고요. 다음 주 화요일 날은 부산에서 수업이 있습니다. 십이월 육일, 칠일 문경에서 깨달음 시크릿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어, 여기까지 하고요. 인사하고 마칠게요. 네, 음소거 해제시켜 주시고요. 네. 네.